우리가 읽고 있는 성경은 최초의 기록자로부터 길게는 삼천오백 년 전부터 짧게는 이천여, 이천여 년 전 시간적인 공백을 갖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오랜 시간이 지나는 동안 변화되어 온 관습이나 또 각 나라나 지역의 문화의 공백도 아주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성경을 문자적으로 해석하거나 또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의 개념으로 읽고 이해하려고 한다면 많은 무리수가 따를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을 때 성경을 기록할 당시의 시대적인 상황과 배경을 이해하면서 읽게 된다면 성경을 무리하게 오역하거나 오해하지 않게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성경이 말하고자 하는 그 본질적인 질문에 더 가까이 가려는 묵상이 성경을 덜 잘 이해하도록 도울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책을 읽으려고 할 때 책을 쓴 작가가 옆에 서서 읽고 있는 내용의 의미를 이해하기 쉽게 이야기해 준다면, 알려준다면 우리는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미 성경의 기록자들은 이천 년 전에 모두 사망했습니다. 그러나 성경의 원작자가 되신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큰 틀에서 봤을 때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어진 책이므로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이해하고 분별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을 때마다 성령님을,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읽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분명하신 뜻을 이해할 수 있도록 오늘도 성령님께 도우심을 구합니다. 말씀을 읽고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성도들에게 어떤 말씀들은 수많은 질문과 의문을 안겨주곤 합니다. 광야에서 받았던 율법의 말씀에 대해서 로마의 통치 아래 살고 있었던 유대인들에게 어떤 부분의 말씀들은 늘 논란거리와 토론의 거리가 되곤 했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바울의 권면은 수세기를 거쳐 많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어려운 문제, 난제로 다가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왕정시대와 군주제, 사회주의와 공산주의, 그리고 민주주의 등 시대적, 문화적인 가치와 세계관이 굉장히 다양하며 많이 변했습니다. 변하지 않는 우리가 읽고 있는 이 말씀이 변화되는 가치관이나 문화 속에서 어떻게 이해할 수 있는가? 전혀 오류 없이 이해할 수 있는가? 사실 어렵습니다.
노예제도가 일상이던 시대 혹은 민족 청소라는 미명하에 벌어진 여러 시대의 집단적인 학살이나 지금도 세계 곳곳에서 벌어지고 있는 국가의 불합리한 정책들 속에 과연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있어서조차 이 문제는 아주 중요하며 어려운 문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진공관 속에서 살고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거룩하게 구별하라고 하신 말씀은 우리가 세상과 격리되어 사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구별은 하나님의 것과 세상의 것의 구별이며 우리는 세상 가운데 거하지만 하나님의 소유가 된 거룩한 백성입니다. 현실과 말씀 속에서 혹은 현실과 말씀 사이에서 우리는 거룩한 삶을 살아내야 하는 존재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분명한, 분명하신 뜻을 이해하고 말씀이 이끄시는 대로 살아내야 하는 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의 목적이며 결과일 것입니다. 로마의 통치 아래 있던 초대교회 성도들은 자신들의 신앙과 삶을 지키기 위해서 치열하게 살아왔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처음 읽게 되는 독자들은 로마에 거주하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이었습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유대인들이었으며 그 유대인들은 기본적인 가치관과 세계관이 모세오경에 기반을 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유대인이 아닌 그리스도인들에게도 복음을 인하여서 모세오경을 비롯한 구약의 성경은 중요한 신앙의 세계관을 이루는 하나님의 말씀이요 기준이 되어 왔습니다. 그런 이들에게 바울이 말하는 국가에 대한 그리스도인의 자세는 이런 배경을 이해하고 또 그 배경 안에 있는 사람으로서 생각한다면 조금 더 잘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모세오경의 신명기 십칠 장 십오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반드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를 네 위에 왕으로 세울 것이며 네 위에 왕을 세우려면 네 형제 중에서 한 사람을 할 것이요 네 형제 아닌 타국인을 네 위에 세우지 말 것이며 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아주 특별한 명령입니다. 유대인들을 다스리는 자는 항상 유대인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자신들의 형제가 아닌 자가 자신들을 다스리게 하는 일, 절대적으로 인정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이 다른 민족에게 정복되었을 때 그들은 멸망의 고통과 함께 이 율법을 어기게 되는 범죄함 가운데 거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다른 민족에게 속한 통치자를 인정하는 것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주신 이 율법의 말씀을 어긴 것이라고 생각해왔습니다. 그 통치자가 누구이든지 간에 상관없이 신명기의 말씀에 분명하게 계명을 어기고 있다는 사실을 그들은 늘 느끼고 생각해왔습니다. 그래서 헤롯 당원과 바리새인들이 서로 논쟁하다가 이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께 나옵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니이까 옳지 아니하니이까 라고 묻습니다. 이 질문은 세금을 바칠 것인지에 대한 질문이지만 유대인이 아닌 통치자에게 복종하는 것이 과연 옳은 것인지에 대한 더 깊은 질문이었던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생각했던 메시아의 개념은 매우 정치적이며 군사적인 지도자로서의 메시아였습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못 박도록 몰아넣었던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메시아 되심에 대해서 아주 크게 오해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도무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메시아로 오시는 분이 맞다면 당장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자신의 왕이 됨을 선포하고 군중들을 이끌고 모아서 로마의 군사들을 몰아내고 나라를 회복해야만 했습니다. 그런 분이 예루살렘은 명절에만 들리고 갈릴리 주변을 맴돌며 가난한 사람들 사이에서 시간을 보내고 있었던 메시아가 그분이라는 것을 예수님 스스로가 증명하셨지만 유대인들은 믿지 않으려고 했던 이유가 바로 거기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이후에도 초대교회 안에서 이 문제는 여전히 어려운 문제였습니다. 예수님께서 만유의 주인이심을 선포하셨고 다시 오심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오실 때는 심판의 주인으로 심판의 왕으로 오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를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다른 세상의 권위나 권세에 복종할 수 있다는 말입니까? 이런 고민들은 메시아가 정치적이며 세상적이며 지상적인 의미에서 권세를 행하시는 분이라고 이해했던 기본적인 이해에서 비롯된 사실이었습니다.
그러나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께서는 하나의 민족, 유대인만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신 분이 아니십니다. 정치적이지 군사적이지도 않는 분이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온 우주를 회복하시기 위해서 오신 분이셨습니다. 그리고 이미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시며 회복을 선포하셨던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형제 자매들은 작은 하나의 국가에 소속된 국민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 되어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이들이 세상 나라의 권세 아래 복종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할 수 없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과 사도들의 글들을 통해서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거룩한 백성으로 구별되어지며 온 우주의 회복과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전히 세상 가운데 살아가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세상의 국가와 환경을 무시해, 무시해야 된다는 것은 성경과 하나님의 뜻을 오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일단 그리스도인이 되기만 하면 이 세상과의 관계를 끊어야 하고 국가와 나는 아무런 관계와 아무런 상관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뜻이 그것이 아니며 하나님의 뜻은 바로 이것이다라고 분명하게 말합니다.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에게 주어진 삶 가운데 그 삶을 충실하게 살아가다가 부르시는 날 주님을 뵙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으로 돌아와서 그리스도인들이 이 세상에 있을 때 과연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이 문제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혹은 그리스도인인 나는 세상과 어떤 관계가 있으며 세상의 권세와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우리는 모두가 세상의 관계 속에 있습니다. 태어난 순간부터 우리는 세상과 관계를 맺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환경과 여건을 떠나서는 존재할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환경 가운데 특별히 국가에 대해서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국가에 대해 어느 정도까지 복종하며 혹은 그 한계가 어디까지인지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우리가 속해 있는 국가에서 일어난, 일어날 수 있는 여러 가지 혁명적인 일이나 혹은 개혁에 대해서 우리는 어느 정도까지 따라가며 어느 정도까지 처신해야 하는지 너무나 어려운 문제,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자주 이런 문제 앞에 놓이게 됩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들과 이러한 가-, 문제로 갈등한, 갈등을 겪고 있는 지체들을 위해서 바울의 태도를 분명히 이해할 수 있어야 합니다. 심지어 목숨까지도 위협을 받으면서 투쟁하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위해 분명한 개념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들은 궁금하지 않습니까? 어디까지 복종해야 하는지. 국가가 동성애를 허락하면 우리도 그것에 복종해야 하는지, 국가가 인종청소를 하겠다라고 하고 사람들을 잡아 죽인다고 하면 어디까지 복종해야 하는지. 바울은 말합니다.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에 굴복하라. 바울은 국가의 역할이나 입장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국민이 되는 그리스도인이 어떻게 해야 할지를 지금 말합니다. 각 사람이라는 말은 어떤 특정한 그리스도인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그리스도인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권세들은 권위자들을 말합니다. 이 권세들은 우리를 다스릴 위치에 있는 권위자들입니다. 우리 위에 세움받은 어떤 존엄과 권위를 가진 사람들입니다. 높이에 있어 우리를 다스리는 사람들입니다. 자, 지위에 있어서 우리보다 더 높은 사람은 누구라도 다 포함이 되는 말이 바로 권세자, 권위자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선한 권세에만 복종할 것이 아니라 악한 권세에도 복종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들이 선하든 악하든 우리를 다스리는 권세들에게 복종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오늘 본문의 십삼 장 사 절 이후의 말씀들은 권세들에게 복종해야 할 이유가 무엇인지를 말합니다. 만약 우리가 권세를 거역하면 그 권세만을 거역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의 세우신 것을 거역하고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것은 스스로가 심판을 자초하는 것이라고도 말씀합니다. 권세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해로운 것으로 여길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어진 권세를 복종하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만일 우리가 그 권세를 바르게 이해하고 그 권세들에게 순종하면 그 권세들이 우리를 거스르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국가와 권세는 모든 면에서 모두 하나님의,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 사자라고 바울은 표현합니다. 그것들이 우리를 다 거스르기는커녕 진실로 우리를 위하고 우리의 유익과 선을 위해서 일한다라고 바울은 말씀합니다. 여기에 바울은 심판이 무서워서만이 아니라 이 지상 권세에 복종하는 것이 무슨 의미인지를 이해하기 위해서 이 말씀을 쓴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위대하고 영원한 뜻을 이루는데 역할과 기능을 담당하고 있는 자들, 권세자들의 임무와 역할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그 사역 가운데 사용되어지는 자들이라는 사실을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복종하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그리스도인의 권세에 대한 복종이 어떤 것인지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오 절에 말합니다. 그러므로 복종하지 아니할 수 없으니 진노 때문에 할 것이 아니라 양심을 따라 할 것이다. 그리스도인의 복종은 심판을 두려워해서가 아니라 온 우주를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경륜과 다스리심을 인정하는 행위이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에게는 복종이 필요하다라고 말합니다. 믿음의 백성들뿐 아니라 믿지 않는 모든 민족들을 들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이해하라는 것입니다. 이런 논리로 조세와 관세를 바치는 것은 그리스도인들의 권세가 되는 자들이 하나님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일에 힘쓰도록 하기 위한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이야기합니다. 권세자들의 권세가 불합리하며 권세자들의 권세가 옳지 않으며 그 권세를 행함이 악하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사도 바울이 말하는 것처럼 권세에 복종할 수 있겠습니까? 바울은 이 말씀 안에 국가나 권세의 의무와 책임이 무엇인지에 대해도 썼습니다. 국가의 직무, 책임과 의무, 권세자의 책임과 의무에 대한 이해가 국가는 국민의 노역과 세금을 통해서 국민들을 안전하고 자유롭도록 또 그들의 유익을 위해 살 수 있도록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국가나 권세, 권세조차도 이를 잘 이행하지 않을 때는 심판의 대상이 된다라는 사실을 분명히 사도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국가와 사회의 계약들은 항상 존중되어야 합니다. 법을 지키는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이것이 말씀이 증거하는 절대적인 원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만일 법이 기존에 계약되어졌던 그 계약들을 제거하고 더 나은 것으로 바꾸기를 시도한다면 그것이 사회가 정한 법과 관습에 무리가 없다라고 한다면, 허락이 되어진다고 한다면 이를 위해서 기치를 들고 소리를 높여 바꾸기 원하는 충분한 권리가 우리에게 있다라는 사실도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국가나 왕이나 황제나 총독이나 어떤 독재자나 다른 어느 누구라도 폭군으로 국민의 위에 군림하게 된다면 그는 자신이 존재해야 되는 존재의 이유를 위반한 것입니다. 이 절에 명시되어 있는 하나님의 법을 스스로가 파기하는 권세자요 권위자입니다. 악을 제지하고 선을 장려하려는 것이 정부와 국가의 권세자의 임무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일을 위해서 국가를 존재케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국가는 그처럼 인류의 유익을 위해서 제정된 것입니다. 상전 노릇을 하지 말고 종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국가가, 권세자가 상전이 되고 폭군이 되는 순간 그 국가를 있게 하신 하나님의 법에 대한 불순종을 저지르는 것입니다. 모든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인간의 권위와 권세가 스스로 세워진 것이, 세워진 것 같으나 어느 것 하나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스스로 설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권세자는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고 그 다스림에 있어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자로 서는 것이며, 권세 아래 있는 자들은 그 권세는, 그 권세의 근원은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것임을 알고 복종하는 것입니다. 국가나 권세자에 대해서 사도 바울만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베드로의 글을 함께 읽어보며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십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인간의 모든 제도를 주를 위하여 순종하되 혹은 위에 있는 왕이나 혹은 그가 악행하는 자를 징벌하고 선행하는 자를 포상하기 위하여 보낸 총독에게 하라. 곧 선행으로 어리석은 사람들의 무식한 말을 막으시는 것이라.
너희는 자유가 있으나 그 자유로 악을 가리는 데 쓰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종과 같이 하라. 뭇 사람을 공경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왕을 존대하라. 사환들아, 범사에 두려워함으로 주인들에게 순종하되 선하고 관용하는 자들에게만 아니라 또한 까다로운 자들에게도 그리하라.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를 아름다우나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그러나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움이라. 선한 권세자들과 선한 일을 하는 권위자들이 있는 여건과 환경들이 저와 여러분들 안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모든 권위가 하나님으로부터 나옵니다. 먼저 권세자가 되는, 권위자가 되는 분들이 계시다면 하나님의 권위 안에 계시고, 또 그 밑에 있다면 그 권위에 복종하며 하나님의 아름다운 일들을 이루어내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참으로 어렵습니다. 올바른 성경관을 갖게 하여 주시옵시고, 올바른 세계관을 갖게 하시고, 올바른 가치관을 가질 수 있도록 우리를 말씀으로 분별하게 하시며 말씀 가운데 세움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불합리해 보이며 답답하고 힘겨운 시대를 살아갑니다. 어느 곳 하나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의 법 안에 선하고 아름다운 곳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땅에 사는 날 동안 주의 말씀을 인하여서 순종합니다. 권세자와 권위자들에게 복종할 때에 주님, 그들로 선한 일을 할 수 있도록 그들을 움직여 주시고, 그들로 악한 일을 제하여 버릴 수 있도록 하나님의 사자가 되어 선한 일들을 도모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따르고 섬기는 이들마다 거스리는 일 없이 주의 복음 가운데 평안함을 누릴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귀한 말씀이 우리 안에 잘 자리 잡기를 원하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